오후 6시 48분쯤 됐는데요. 연탄 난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단점은요, 제 몸이 죽어나가네요. <laughs> 아유, 이게 지금 오른쪽, 왼쪽 하엽 정리하면서 지금 이 하엽 정리를 이렇게 하니까 예쁘잖아요, 애들이요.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면서 그 다음에 그 연탄 난로를 갈다 보니까 와, 왼쪽에 혈류들이 <laughs> 별로 아니, 아까 보니까 이게 왜 그럴까 이렇게 봤더니 근종막염인가 뭐 그것도 오면서 이 보니까는 혈관 계통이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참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와, 몸이 이거 <laughs> 남아나지를 않겠어요. 그래서 연탄 난로를 지금 떼니까 장점은 뭐냐면 여러분, 아이들이 일단은 지금 무슨 겨울에 장마처럼 비가 오거든요. 연장 지금 며칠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그 다육이를 드라이하게 이렇게 다육이들을 말려주다 보니까 어떤 그 곰팡이성 질환에 자유로울 수는 있어요. 지금 아이들이 지금 어저께도 제가 다육이 상품들이 조금 들어와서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며칠 전에 그 잿빛곰팡이 하나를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외부에서 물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묻어서 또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근데 조금 물건을 받아보면서 느끼는 거는 농장에서 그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예전에 비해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후가 농장은 더 빠르시죠, 우리 매장보다. 이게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제 죽는 것도 어느 한계가 있잖아요. 농장은 안 죽겠어요. 그러다 보면 이게 원인이 뭘까를 우리보다는 더 빨리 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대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건을 받아보면 그 옛날에는 뭐 깍지벌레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곰팡이성 질환이 많이 오고 막 그랬는데 지금 물건을 보면은 상당히 깨끗하게 들어오거든요. 그거는 농장에서 이렇게 살균 살충제를 이거를 철저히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물건을 받아보면. 그래서 참 감사함을 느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 다육이 왜 흙에 대해서 뭐 어떤 흙을 써야 되나 여러분 그렇게 궁금해 하실 게 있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제가 물건을 받았을 때에는 뭐가 있냐면 좀 이렇게 뭐라 할까, 계분이라 하죠. 그런 거를 좀 많이 쓰셔서 아이들이 깍지벌레나 이런 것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거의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그 상토로만 심은 거 있죠. 만약에 내가 물건을 샀는데 상토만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분갈이를 하셔도 되는데, 배수성이 좋게끔 만약에 마사의 비율이 한 7, 8, 5 정도 된다. 그리고 상토 영양적인 부분이 한 뭐냐면 3이나 5가 된다고 했을 때는 굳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셨을 때 뭐냐면 분갈이를 바로 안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년부터 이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물건이 들어오는 만큼 물건이 나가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면 물건이 이렇게 정체제가 돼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데 뭐냐면은 그 옛날 농법으로 지시는 농장에서는 거의 그렇게 뭐냐면 상토만은 안 쓰시거든요. 아무래도 뭐 모래라든지 마사는 거의 안 들어가고 산마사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굳이 병이 없다면은 이렇게 안 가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흙을. 요 아이도 그때 얘가 잿빛곰팡이가 아주 좀 심해서 들어왔었어요. 그랬는데 작년에 들어왔는데 이거 너무 가격이 너무 올라갖고 지금 내려갖고 지금 못 팔아요. <laughs> 예쁜데도. 가격이 뭐 절반이 뭐예요. 그 이상이 떨어져 버리니까. 얘가 잿빛곰팡이가 있어갖고 얘가 3분의 1 이상을 제가 잎을 제거를 해주고 통풍이 잘 되게끔 했는데요. 지금 흙을 보면 제가 봐야 되는데 피트모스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피트모스로 돼 있는 거는 그래도 뭐냐면은 이게 분갈이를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상토만 한 거 있죠? 그거는 분갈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냐면 내가 물건을 받아봤는데 상토만으로 돼 있다. 그거는 분갈이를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배수성, 통기성이 안 좋아서 죽어요. 잘못하면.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시고 뭐 이 살균제와 살충제를 잘 주신다면 굳이 배수가 잘 되고 통풍이 잘 되고 그렇다라면 그거를 뭐 이렇게 우리 매장의 경우에 이렇게 분갈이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상토만 심어져 있는 흙은 하셔야 한다. 그거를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일단은 아이들이 지금 밤에 봐서 그런데요. 여러분 한눈에 보셔도 아이들이 어떤 병의 기운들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으시죠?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탱글탱글하니 아주 괜찮습니다. 좀 마른 거는 뭐 몇 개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물을 주면 되는데 하엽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힘들어서 지금 못 주고 있고요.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연탄 난로를 지금 거의 대전이 비가 한 연장 며칠을 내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다가 뭐냐면은 그 연탄 난로를 지금 거의 3대를 떼고 가요. 사실 그렇게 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대전 기온이 거의 영상이고 영하 1도, 2도, 뭐 3도 이뿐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데 그거를 그렇게 연탄을 떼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곰팡이성 질환을 막기 위해서요. 그거예요. 그런데 그게 주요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이 지금 소품도 마찬가지고요. 요런 아이들도 되게 건강합니다. 건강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게 지금 보시면 살로철화인데요. 얘만 곰팡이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요 아이는 같이 들어왔는데 요 아이는 없었고 얘는 잿빛곰팡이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처치를 하고 여기에다가 뭐냐면 상처 보호제를 발랐어요. 그래서 지금 괜찮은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잿빛곰팡이는 빨리 발견하시면 살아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번에 물을 살짝살짝 줬잖아요. 그래갖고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펴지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연탄으로서 빨리빨리 말려주니까 요렇게 여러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무슨 뭐 여름 장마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잖아요. 이렇게 비가 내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습하게 가는 여름 날씨에는 연탄 난로가 장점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물을 그때 주고 나서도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연탄 난로로서 말려주니까 아이들이 너무너무 여러분 보세요. 탱글탱글하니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보십시오.
<laughs> 근데 <laughs> 여러분, 제 몸이 맛이 가고 있네요. <laughs> 지금 오른쪽 왼쪽도 지금 보니까는 그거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자꾸 무거운 거를 날르고 막 그러니까 뼈계통이 지금 안 좋잖아요. 뼈 쪽으로 또 이상이 오고, 거기에 플러스 또 막 이런 데도 풀도 뽑아야 되고, 풀을 뽑아도 또 나지만 또 뽑아야 되고, 저쪽도 제가 다 뜯었는데 또 나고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또 이제 제가 이렇게 보살핌으로써 다육이들이 건강하다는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요. 사실 뭐 지금 장사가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저희 매장을 알아주시고 유튜브로 지금 이렇게 조금씩 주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은 여러분, 제가 우리가 일반인이다 보니까 처음에 다육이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렸는데 화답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왜냐면은 그게 다육이로 거의 뭐 10,000명, 10만 명, 20만 명 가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하다가 지금 너무 이제 힘들어서 중단을 하고 있고, 이제 다육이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다육이를 많이 제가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화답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답을 해주시고 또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하는 테크노 다육식물원 주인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연탄난로 이제 요점은 뭐냐면, 연탄난로로서 여러분들이 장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비가 많이 왔을 때 이렇게 습을 빨리 말려주니까 그 뭐냐면 잿빛 곰팡이에 조금은 곰팡이성 질환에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